저희들 오늘은 세수와 양치는 과감하게 생략하고 <laughs> 바로 정리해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패스. 패스.
사람이 또 응? 과감해질 땐 과감해져야 되거든. <laughs> 오늘은 동계 캠핑을 가고 있습니다. 가까운 가평에 자라섬 오토 캠핑장이라고 있어요. 예, 동계 캠핑은 처음이라 이불이랑 뭐 침낭이랑 전기장판까지 준비는 뭐 제대로 한다고 했는데 거기 또 전기 시설이 있어요. 전기장판 켜고 자면 뭐 추울 것 같진 않아요. 자라섬 캠핑장이 개인이 운영하는 게 아니라 아마 가평군에서 하는 건지 일단 이용료가 저렴해요.
아,
1박에 전기 포함해서 2만원. 카라반 사이트가 2만원이고 일반 캠핑 사이트는 15,000원. 근데 일반 캠핑 사이트는 전기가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를 쓰시려면 카라반 사이트로 잡으셔야 돼요.
어디를 돌아야 돼?
드디어 텐트를 다 쳤습니다. 아까 눈발까지 날리더라고요. 아, 지금 그나마 좀 미세먼지가 조금 걷히긴 했는데 이 정도 날씨면 뭐 양호합니다. 오늘의 주 메뉴는 가리비 술찜입니다. 가리비 술찜. 청주에다가 가리비를 삶아서 먹을 거예요. 가리비는 오늘 아침에 수협에서 살아있는 싱싱한 놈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가리비찜이 슬슬 끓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미녀님 고생했어.
우리 포졸님도 고생 많았어. <laughs>
가리비찜 먹고 고수 한번 쳐야지.
응. 고도 쳐야지.
아이고,
아이고, 이지 않네요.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laughs> 어려웠으면 딱이겠다, 야. 앞에 바로 나무고.
새로 나온 막걸리, 인생 막걸리 한번, 오늘은 인생 막걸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의사가 술 먹지 말라 그랬는데 막걸리 한 잔 안 먹고는 못 버티겠어 지금. 건배.
건배. 근데 안주가 없어. <laughs> 안주가 없어, 안주가.
아유, 김치.
에이, 진짜.
아유, 막걸리에는 김치지. 아, 또 우리 미녀님이 뽕듀를 좋아하셔서 치즈를 또 준비하고 있어요. 또 치즈를.
그래, 이 몸을 유지해. <laughs>
육자 유지하려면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laughs>
몸무게가 어때서?
그니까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내 몸무게가 어때서? Thank you. 근데 내가 할게. 앉아있어. 내가 시켜. 내가 할게. 앉아있어.
이제 더 움직일 일 없지?
응, 이제 없어. <laughs> 앉아있어. 맛있겠다.
이제 먹어봅시다. 한번 먹어볼까?
먹어봐.
다 익었나? 어휴.
일단 마라탕 한번 해봐. <laughs>
자, 맛있게 익었습니다. 어우.
좀 더 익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한번 내가 마루타 해볼게.
응, 해봐.
아직 안 익었네. 아직 안 익었어. 먹지마, 먹지마. 아직 안 익었어.
치즈 맛있겠다. 노릇노릇 치즈.
맛있다. 이거 또 먹어.
응? 먹어? 쓰레기 봉투는 여기다 가운데 넣을까?
옆에 그냥 던져놔. 그러면?
응, 여기 놔둬. 내가 알아서 먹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보이나? <laughs> 맛있겠다.
미녀님은 치즈를 먹는 거야, 가리비를 먹는 거야?
이게 불 어떻게 하는 게 약하게 하는 거야? 오른쪽, 왼쪽.
돌려보면 아시겠지. 수협마트에서 살아있는 걸 사온 거야.
생이야? 살아있어?
그럼.
골랐다, 오므렸다 해?
그 사람들이 그리고 포장해줄 때 죽은 거는 다 골라내더만.
아, 그래? 맛있어, 맛있어.
어떻게 맛이 괜찮아요?
너무 맛있다. 오, 진짜 맛있다. 너무 좁고 공간이 협소하고 나하고는 안 맞아.
어유, 그러세요?
내가 몸집이 크잖아. <laughs>
<laughs>
청주랜데 술 맛이 전혀 안 난다.
그럼 끓이면서 알코올은 다 날아가니까. 그러면서 냄새까지 다 갖고 날아가는 거야, 알코올이. 가리비술찜. 어우, 제대로네. 야, 너 어디서 왔어? 응? 어디서 왔어?
자.
돈 다 잃으면 손모가지 자르기.
<laughs>
<laughs> 짝 다 맞는 거지?
네, 다 맞아.
아이고 고마워서 어떡하지 이거? 이거 먹어도 되나?
먹어!
어? 아유 먹어도 되나 이거? 이거?
응, 먹어, 먹어, 먹어. 많이 먹어. 아싸! 땄다! 내려!
<laughs>
내려! 내려! 내려. 갖고 와.
뭘 갖고 와 이걸? 가만있어! 뭘 갖고 와 이걸 내놓고. <laughs>
아, 뭐야! 아, 잘못 내렸어. 잘못 내렸어.
잘못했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아니야, 잘못 내렸어.
잘못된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내놔. 나 내려놔.
한 번만, 한 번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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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한 번만, 한 번만.
안돼 안돼 안돼. 그런 게 있어. 이 낙장불입이야. 낙장불입. 내려놔 내려놔. 이거나 가지고 낙장불이야. <laughs> 아, 나 깜짝 놀랐네. 아, 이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아, 진짜 씨. 아, 짜증나. 뭐야, 진짜. 왜 그게 내려오냐고. 갖고 와, 이씨.
아, 있긴 있구나.
갖고 와.
응.
아우, 짜증나, 씨.
아유, 누가 보면 이거 일부러 조작하는 줄 알잖아. <laughs>
먹으라고 줬잖아, 이게 먹으라고.
쥐약 아니야? <laughs> 쥐약인 것 같은데? 어휴, 깜짝이야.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잠깐만. 또 내?
또 내려.
아이씨.
폭탄했잖아. 어?
아,
아, 참, 내가 그리고 다 가르쳐줘야 돼. 아, 진짜.
<laughs> 아, 그렇구나.
야, 팔자만 먹으면 사네. <laughs> 어쩐지 딱 치면서 초초이사 느낌 이상하더라고.
또.
아, 이게 <laughs>
하나 갖고 와, 일로.
오강하겠는데.
빨리 갖고 와. 자!
뭐?
잠깐만. 이거 낫잖아.
응.
이게 얼마지? 5점?
4점.
4점. 5점. 6점, 7점이지. 흔들었지? 피, 박, 강, 박. 그만.
아, 고열 해야지.
싫어?
무조건 고야. 이거 나 아무것도 날 게 없는데.
웃기지 마. 이제 됐어. 야, 피박스 강박스인 게 낫지. 피, 너 바보로 알아. 피박, 강박이야. 자, 그냥 붙이기 바쁘냐가지고 그냥. 해, 얼른.
이거 알지?
어, 알아, 알아, 알아.
여기 쪽이겠지 뭐.
응.
쪽.
그렇게 재수가 좋으려고.
쪽 아니면 8이야.
아유, 왜 넘기셔.
그렇지, 8. 고돌이.
이게 이렇게.
싸면 돼. 싸면 내가 나는 거야. 아, 왜 그래? 왜 사면 싸는 거야. 쌌어! 쌌어! 쌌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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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돌이. 아싸, 이거 뭐?
뭐야, 뭐지? 아, 진짜.
하나 줘. <laughs> 아, 그거 쥐약이 제대로 통했네 아주.
아, 진짜. 딱 이것도 왔네.
아싸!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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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저 쌍풀 뺏어와야 돼. 쌍풀 뺏어와야 돼.
아, 진짜. 씨.
오!
왜? 진짜 또 왔어?
뒤집어봐.
어이씨. 아이씨.
우와, 깜짝 놀랐어 나도.
아이씨.
야, 이거 조작인장이다 진짜. 자, 8피. 야, 똥이 딱 뽑히냐 어떻게? 됐어.
자. 소금 줘?
아니, 아니.
걔가 익은 거야?
어휴, 코 푸는 소리 한번 그냥 우렁차네. <laughs> 어휴, 야, 또 우리 미녀님이 또 이런 재미를 주시네. 아유.
가슴이 뻥 뚫린다 사이다가 아니고 <laughs> 콧구멍이 뻥 뚫린다.
사랑함에 세심했던 나의 마음이 그대에게 그렇게도 구속이었소. 믿지 못해 그런 것이 아니었는데 어쩌다가 헤어지는 이유가 됐소. 미녀님, 오늘 하루 종일 고생 많았어요.
포졸님도 수고 많았어요.
예, 이제 자야 할 시간. 내일 아침에 무사히 일어납시다. 잘 자요.
잘 자요. 여기 위에 올려, 여기 흙이야. 나 일로 붙는 거 아니야?
더?
응, 아니야, 더.
비록 3분 요리지만 후추 향을 느끼면서, 제가 웬만해선 이 장비빨 세우는 걸 안 좋아하는데 동계 캠핑에 있어서만은 이 장비빨이 무지하게 중요하네. 오늘 그나마 날씨가 좀 덜 추워서 그렇지 영하 막 20도씩 되는 데서 백패킹 하시는 분들, 아, 정말 대단하네. 이제 정리 다 마치고 무사히 집으로 복귀합니다.